여행을 하면서 그때 당시에 예루살렘에 큰 기근이 생겼습니다. 흉년이 들어가지고 먹을 양식이 모자라서 사람들이 고생을 했어요. 그 고생하는 그 예루살렘 그 성도들 소식을 듣고는 바울이 다니는 유럽 교회들마다 그 사정을 이야기하고 그 이야기를 들은 이 이방 교회에서 사랑의 헌금을, 구제헌금을 모았습니다. 그러는 그 구제헌금을 가지고 이 바울이 그 전달하는 임무를 띠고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의 마음속에 어려움을 당하고 기근을 당하고 힘든 사정에 있는 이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거둔 헌금을 통해서 위로하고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네들만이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자기네들에게만 있었다고 하는 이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이제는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믿는 사람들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헬라인이든지 야만인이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누구도 다 예수 안에서 다 하나님의 한 형제자매라는 사실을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로가 아니라 실질적인 행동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이 거둬들인 이 사랑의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이방 사람들이 주는 돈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전달하는 이런 의무 사명을 바울이 가졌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방인도 유대인도 다 하나라는 사실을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이런 어려운 위험이 자기를 기다린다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지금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명, 그렇습니다. 바울은 철저히 하나님의 사명에 사로잡혀서 움직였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과 나는 무엇에 움직여, 움직입니까? 여러분들과 나의 삶을 빨리빨리 만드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재촉시키는 것이지, 여러분들의 마음을 급하게 만드는 것이지, 여러분들의 삶을 좀 더 빨리빨리 좀 힘을 내서 가게 하는 그 동기가 뭡니까? 하나님의 사명입니까? 아니면 우리에게 일상생활 먹고 사는 이 일상의 주식 문제 해결하는 것 때문입니까? 우리의 자식 문제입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의 삶을 빨리빨리 재촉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지체치 않게 만든 그 원인이 무엇에 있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혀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붙잡혀서 한 사람이라도 더 전도하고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그리스도 앞에 이끌어서 천국 가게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이 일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생애에 위험이 기다리고 환난이 기다리고 자기를 붙잡는 이런 감옥이 자기를 기다린다는 위험 신호를 여러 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체치 아니하고 예루살렘으로 달려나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과 대조해서 우리는 빨리빨리 해야 할 일들 가운데서 지체하는, 머뭇머뭇거리고 지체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빨리빨리 해야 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머뭇머뭇거리게 하고 지체게 만드는 일이 그 원인이 무엇에 있는가? 대부분 보면요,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무서움이 있기 때문에 지체합니다. 사업을 이걸 할까 저걸 할까 결정을 못해요. 이거를 하면 이게 과연 성공이 될지 안 될지 두려움이 우리 마음속에 앞선단 말입니다. 그 이 두려움 때문에, 확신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빨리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신이 우리에게 생기질 않아요. 더군다나 우리가 나이가 젊었을 때는 그래도 실패해도 또 다른 기회가 있으니까 관계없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새로운 일을 갖다가 해보려고 하는 그 용기가 나질 않아요. 왜? 한 번 쓰러지면 내가 더 이상 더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나 하는 염려와 근심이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이제까지 왔었던 생활 속에서 그저 편안하게 안주하게 살려고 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성경에 여러 군데서 보면 지체해가지고 탈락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노예에 있던 사람들을 구출해가지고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갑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가서 그 모든 가나안 땅을 점령해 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요단강을 건너서 그 가나안 일곱 족속 살고 있는 이스라엘 그 땅에서 모든 사람들을 몰아내고 각 열두 지파에게 땅을 나눠줘야 할 텐데 이 사람들이 그 일을 잘 안 하려고 몇 군데만 점령해놓고 나머지는 그저 머뭇머뭇거리고 어, 공격을 안 하고 땅을 차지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 십팔 장에 보게 되면 여호수아 십팔 장 삼 절에 너희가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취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여호수아가 너무너무 답답하니까 너희들이 어느 때까지 이렇게 지체하면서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다고 약속한 이 땅을 차지할 것을 머뭇머뭇거리고 왜 공격을 안 하느냐? 책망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선, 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참으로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갈렙 같은 사람은 팔십이 되었어도 내가 옛날에 사십 년 전에 그때나 지금이나 내 건강이, 내 모습이, 내 믿음이 다 동일합니다. 가장 어려운 땅 예루살렘, 그 땅을 나에게 주세요. 내가 점령하겠네. 그렇게 갈렙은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과 나도 갈렙 같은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체치 말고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도전을 가지고 주님 내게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의로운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가는 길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지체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특별히 성경의 창세기를 보게 되면 교훈을 받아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갈 바를 알지 못했을 때에 명령하시기를 너는 네 본토 친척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명령하셨을 때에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여 머나먼 이민 생활을 개척, 개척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때에 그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아브라함과 함께 그 먼 길에 동행하기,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롯이 아브라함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신 가나안 땅까지 정말로 도착했습니다. 마침내 가나안, 가나안 땅에 도착한 이 아브라함과 롯, 하나님이 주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정말로 삶의 이민 생활을 성공적으로 잘 감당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목초, 목초지가 너무 많지 아니한 데다가 아브라함 집이나 로, 조카 롯의 집안이나 전부 다 다 이 양들을 키우는 집안인데 점점 점점 집안이 더 흥왕해가지고 어, 점점 그 목축업이 번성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 양떼들에게 먹일 풀 가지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종들 싸움이 뭐 마치 어린아이 싸움이 어른 싸움 된다고 종들의 싸움이 나중에는 이 조카 롯과 아브라함 사이에 분쟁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조짐이 보이자 삼촌 아브라함이 먼저 제안합니다. 조카 롯을 불러서 야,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여기 우리에게 넓은 이런 대지가 있는데 이렇게 너희 목자하고 우리 목자하고 이렇게 하다가 충돌하는 거 하지 말고 내가 먼저 선택해라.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내가 먼저 갈 곳을 선택하면 그 반대 방향으로 내가 떠날 테니까 내가 먼저 선택하라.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 조카 롯이 젊은 사람인데 동서남북을 바라보더니 어, 삼촌이 더 제안한 것에 대해서 양보, 아니 삼촌이 연세가 많으신데 제가 한번 먼저 어떻게 선택합니까? 삼촌이 선택하시면 나머지를 제가 선택하죠. 이래서 좋으련만, 아이 또 이 조카 롯은 이게 웬 떡이냐. 아니 삼촌이 먼저 선택 안 하고 나한테 주니까 내가 그럼 선택해야지. 그리고 둘러보다가 정말로 뭐 마치 여호와의 물댄 동산같이 보이는 여리고라는 물 많고 목초가 많은 그런 곳을 선택해서 떠났습니다. 소돔 땅을 향해서 떠났던 이 조카 롯이 물질적으로나 모든 것에 다 풍요로운 곳인데, 근데 그곳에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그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약해요. 죄악이 많아요. 왜? 잘 사니까. 잘 들으세요. 우리 교회는 잘 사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천만다행이에요. 죄가 어디에 많다고요? 잘 사는, 잘 사는 데 죄가 많아요. 미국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운데 반면에 미국이 죄악이 아주 심해요. 극과 극이 함께 모여있는 곳이 이 미국이에요. 한국도 점차적으로 미국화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이요, 얼마나 잘 살게 되었는지 경제적으로 부강해지고 사람들에게 여유가 생기니까 가면 갈수록 퇴폐 문화가 성행해요. 이게 희한해요. 사람이 잘 살면, 물질적으로 풍요로우면, 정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모든 것이 다 편안하면 뭐가 생긴다고요? 죄가 생겨요. 필라델피아에서도 우리 교민사회에 대형사고가 몇 번 일어났는데 그 대형사고 난 거를 가만히 보면요, 대부분 잘 사는 사람들이에요. 벌써 오래된 얘기입니다만 한 분이 여기 와가지고 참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어, 부인이 연, 연상인데 이 연상인 부인이 남자를 잘 남편을 도와줘가지고 남편이 사업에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 운동화 가게를 하나 차린 것이 이렇게 히트 쳐가지고 그 운동화 가게가 여섯 개, 일곱 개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자기는 그 운동 가게를 집안에서 컴퓨터로 다 보면, 텔레비로 다 보면서 그 모든 어, 저기 가게를 관리를 했어요. 너무너무 돈을 많이 버니까 이 남자, 남자가 자기 부인을 바라보는 어느 순간, 아니, 부인이 벌써 자기보다 네 살이나 여섯 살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여자의 얼굴이 거시기하게 보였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마음이 들었겠어요? 남자의 마음에 또 거시기한 마음이 또 드는 거죠. 남자가 돈이 생기고 여유가 생기면 뭐합니까? 밤낮 생각이 이 남자라는 이 사람들이 딴 마음을 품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거시기한 여인을 또 만나가지고 젊은 여자를 만나가지고 연애를 한 모양이에요. 꼬리가 길면 밟히죠. 부인이 그걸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평생 같이 살았는데 남자가 눈짓 한 번만 딴 척을 펴도 벌써 다 짐작이 하는데 결국은 꼬리가 기는 이 남자의 행각이 드러났죠. 그러니 여자가 돌이키려고 해도 이미 남자가 돌이키질 아니하고 오히려 여자한테 대듭니다. 옛날에는 자기가 도와줘서 자기 덕분에 공부도 하고 자기 덕분에 다 이렇게 컸는데 이제 와가지고 남자가 다 이제 많은 걸 가지고 나니까 자기를 공들여서 이렇게 키워준 이 아내의 그, 어, 모든 정성을 다 무시합니다. 여기에 화가 이만큼 난 여자가 어느 날 자기 남편을 집에서 총으로 해서 구해왔는지 총으로 쐈습니다. 근데 아마 여자의 총기술이 거시기했던 모양이야. 남자가 즉사하지 못, 않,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가 어떻게 해서인지 이 여자 자기 부인에게서 총기를 다시 뺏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부인을 향하여 쐈습니다. 남자 쏜, 어, 그 총에 이 여자가 맞아서 죽었어요. 그 시간이 얼마나 경과됐는지 모르지만 금방 발견했으면 살지 몰랐는데 원래 좋은 집에 뭐 떨어져 있는 집에서 살았으니까 그, 그러다 보니까 어, 그 나중에 몇 시간이 지난 다음에 도착해 보니까 둘 다, 둘 다 죽었어요. 둘 다 죽었어요. 경찰과 에프비아이 수사관들이 들어와서 집안을 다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거기에서 이 천정 위에서 수십만 불 현금이 발견됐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 필라델피아 사회에 한국 사람들 집을 뒤지면 현금이 나오더라. 그 집뿐만 아니라 다른 집도 그렇게 해서 털린 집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강도당하는 집들 대부분 보면요, 한국 사람들 표적인데 현금들 가지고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집에도 나는 거겠지만 현금 어디다 숨겨졌는지 여러분들도 알지 말고 많이 위해서 나한테도 슬쩍 얘기 좀 해줘요.
대충.
<laughs> 사람이